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네, 오늘 탑뉴스 브리핑도 조금 늦었고 원래 정규 방송도 좀 늦게 올렸습니다. 제가 오늘 급작스럽게 입원한 분을 또 저도 그 문병을 갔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어졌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어제까지 참 건강하셨던 분도 오늘 뭐 갑자기 입원하실 수도 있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더 우리 뭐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clears throat> 나의 몸을 건강을 다듬었는데도 어쩔 수 없이 아픈 것이야 우리의 능력 바뀌지만 아무튼 조심조심 몸도 그렇게 다루는 것이 어, 인간의 도리이기도 하고 겸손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건강을 잘 지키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런데도 아무튼 입원을 해서 다녀오느라고 제가 방송이 두 가지가 다 늦었습니다. 오늘 이 방송에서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공화당의 그 연방 상원의 대표도 미치 메코넬 대표도 기자회견을 하다가 갑자기 아파서 현기증 난다고 하면서 말문이 확 막혀서 말을 한 이십 초 동안 하지 못했다고 하죠. 그래서 어디 가서 쉬었다가 다시 나와서 일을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당연히 대통령 아들 헌터 바이든의 말 그대로 트위스트입니다. 트위스트 법정 드라마가 있었고, 그리고 어, 하원의 케빈 매카시, 공화당의 다수당의 의장이 딱 그 내뱉은, 이건 정말 내뱉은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본인도 원치 않았지만 확 쏟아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을 추진하겠다. 뭐 불분명해요. 무엇으로 추진하겠다는 것도, 그러한 것도 공화당 내부에서도 역풍으로 뭐든지 좀 설익은 일을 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도 있고, 당연히 <laughs> 오늘의 미국이 끝나고 나서 이자율 인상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 같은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아들의 드라마틱한 법원 청문회, 법정 드라마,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습니다. 오늘의 미국 진행도 동, 되는 동안에 진행이 돼서 결국은 지난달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을 한 검사와 바이든 그 대통령의 아들이 몇 가지 혐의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을 하고 감옥에는 가지 않는 집행유예, 그리고 이제 마약 부분에 대해서는 이 년 동안 아주 면밀히 치료하겠다, 모니터링도 하고 그렇게 합의를 했는데 판사가 이건 거의 뒤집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십사 일 동안, 어, 여유를 주고 양측이 다시 합의를 해라 해서, 그리고 이 판사도 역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한 판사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한 델라웨어주의 검사는 이제 이렇게 합의를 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한 판사는 이거 아니다. 그 합의를 나는 고무도장 못 찍어주겠어. 이렇게 한 것이 정말로 대단한 일이고요. 어, 어쩌면은 미국의 현직 대통령 자녀를 법무부가 이제 기소한 뭐 첫 번째 케이스인데, 이 두 개의 연방 세금을 이천십칠 년과 십팔 년도에 의도적으로 안 낸 거예요. 알면서도 그 당시에 본인이 막 마약에 취해서 정신이 없었다고 했죠. 그리고는 몇 년 뒤인 이천이십 년에 전부 갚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인 이천십팔 년도에 그 총을 샀는데 총을 사면서 마약을 하면서도 하지 않았다라고 한 것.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세금 이 문제도 경범죄이기는 합니다만은 뭐 최고 일 년 징역 형식이라고 하나요? 그래서 이 년 맥시멈으로 하자면, 그리고 이제 이, 이 총기 문제에 대해서는 중범이기 때문에 십 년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이제 감옥에 가지 않고 최대 십이 년 어, 집행유예로 했다는 건데, 세금 문제는 그런 문제로 뭐 기소되고 감옥에 가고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어쨌든 이 내용에 대해서 당연히 오늘 법정에서 유죄를 인정하고 지난달에 그 검사와 했었던 것처럼, 그리고 판사가 그걸 인정할 줄 알았죠. 그런데 공화당에서 어, 이거는 인정하면 안 된다라고 판사에게 많은 압력을 넣었었고, 판사가 여기에 도장을 찍어주지 않은 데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의 사건에 대해서도 이게 그럼 전부, 어, 같이 면책 특권을 주는 거야? 지금 공화당의 의회에서 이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이 중국이라든가 우크라이나와 사업을 한 것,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컨설팅을 했는데 그러면 로비스트로 등록을 하고 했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공화당은 거기에 바이든 대통령이 개입이 됐을 거야. 대통령으로서는 아니지만 부통령 시절에 아들이 그 같은 컨설팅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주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여러 가지 수사하고 있는 것들도 있는데 그것까지 다 합쳐지는 거야? 뭔가 나는 클리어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다시 합의를 해가지고 오시오 하고는 이제 돌려 보내면서 십사 일 시간을 줬습니다. 한 세 시간 동안의 청문회라고 하는데요. 마리엘렌 노레이카라는 판사입니다. 어, 이 합의가 표준에 맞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총기 소지 범죄에 대한 해결책도 이건 비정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음, 헌터 바이든 대통령 아들은 유죄를 인정하려고 다 누구나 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법정에 갔다가 한 세 시간이 시간이 걸렸습니다. 최종적으로 나온 것은 이제 오늘의 미국이 끝나고 나서 자세히 드러났는데 세 시간 동안에 변호사와 뭐 이쪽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헌터 바이든이요, 유죄를 인정을 했잖아요. 집행유예를 받기로 하고 무죄를 주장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새로운 합의를 검사와 해가지고 와라 했는데 지금 합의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잖아요. 이 집행유예는. 그래서 어떻게 될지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공화당에서는 대통령 아들이라 이거 특혜 준 거잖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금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이 방송 듣고 계시는 분 가운데서도 지난해 세금, 뭐 지지난해 세금 아직 못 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본인들의 케이스와 비교를 한다면 오히려 뭐 본인들은 그냥 넘어가는데 대통령의 아들이고 또 공화당이 오 년 동안을 쫓아다녔습니다. 헌터 바이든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검사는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한 검사잖아요. 무슨 뭐 특별하게 뭐 대통령의 아들이기 때문에 관대하게 협상한 것 없다. 의회에서 증언하려면 내가 증언까지 하겠다라고 했지만 판사는 say no 했습니다. 아무튼 공화당에서는 왜 노트북, 헌터 바이든이 어디 델라웨어 노트북을 수리하는 데다 맡기고 찾아가지 않고 거기서 이메일이 왔다 갔다 하고 사진이 들어있고 하는 것을 지금 많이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분명한 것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뇌물을 받았다. 로비스트로서의 활동이 아니라 컨설턴트로서의 활동이 아니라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아버지인 과거 부통령까지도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렇다 할 만한 증거가 하나도 지금까지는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공화당에서는 대통령의 아들이니까 이렇게 봐줬잖아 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민주당에서는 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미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기소가 됐고, 그리고 의사당 폭동 사건과 또 더 중요한 조지아주에서 선거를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결과를 내라 라고 추궁을 했다는 이 두 가지 기소가 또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맞불놓기 작전을 하는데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건 이제 민주당의 얘기입니다. 백악관은요, 늘 똑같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질 바이든 여사가 키웠잖아요. 헌터 바이든 엄마가 교통사고로 숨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아들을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 또 그가 뭐 마약 중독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으니까, 알코올 중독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하니까 다시 인생 지금 쉰세 살입니다. 쉰세 살이 됐는데도 아버지를 이렇게 괴롭게 하네요. 그의 인생이 다시 회복되도록 우리는 지지한다. 그리고 백악관에서는 또 다른 성명서가 나왔는데 헌터 바이든은 민간인이다.
공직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약 문제라든가 이런 모든 것도 어, 그의 개인적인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에 관련된 뭐 범죄 케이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아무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아니 저는 오늘 대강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두 번째는 공화당이 공개적으로 공화당 의원 가운데서도 바이든 대통령을 탄핵한다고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팍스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뒤에 이거 아무래도 탄핵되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숫자로 보나 증거로 보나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역풍 맞을 것이다 라고 걱정을 하는 의원들, 뭐 제가 이름까지 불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지도 않아요. 어떤 때는 국경 어, 수비를 너무 못한다. 그리고 어떤 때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아들 헌터 바이든의 사업과 바이든 대통령이 뭐 부통령 때 어떤 역할을 했다. 그건 이제 철저히 너무 많이 조사를 했습니다. 공화당 측에서. 공화당 의회에서 너무 많이 조사를 했었고, 심지어는 오바마 전 대통령 당시에도 오바마 행정부에서도 조사를 했었습니다. 이 바이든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이 당시에 부통령이었었던 어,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이 부적절할 수는 있다. 도의적으로. 왜냐하면 아버지가 부통령인데 뭐 중국이라든가 러시아의 어떤 그 에너지 분야에 경험도 없으면서 컨설팅을 하고 뭐 일 년인가 한 달에 몇만 달러씩 받았다는 거, 우크라이나 브리즈마라는 에너지 회사와, 그래서 그런 것이 도의적으로는 잘못됐을 수 있지만 오바마 행정부에서나 트럼프의 의회에서나 바이든 부통령이 당시에 어떠한 개입을 했다는 전혀 그런 것은 없었다는 겁니다. 물론 아들이 어, 우리 아버지가 부통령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랬을지는 모릅니다. Who knows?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이 알면서 아들 돈 벌도록 하진 않았다. 이 증거를 찾아내지 못해서 이렇게 오래 왔는데 아무튼 그런 케이스라든가 연방 하원에서 아버지가 뭘 도와줬다든가 국경 문제라든가 뭐 정확하게 무엇으로 탄핵을 할 건데 하면은 딱 증거와 그 케이스를 딱딱딱딱 얘기를 하지 못합니다. 사실과 증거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공화당의 얘기예요. 뭐 가족 사업거래나 등등 해서 그래서 이제 뉴욕이 지역구인 마이크 그 로울러 공화당의 의원입니다. 이 의원 하원 의원도 그랬고 오레곤주가 지역구인 공화당 의원도, 오레곤은 굉장히 진보적인 주죠. 그리고 그 의원도 바이든 대통령이 이긴 지역. 그러면 아주 곤란한 겁니다. 이런 분들은 다시 선거를 치를 때. 그래서 지금은 이런 분들은 얘기하기를 조사에 초점을 맞춰야지 된다. 과연 바이든 대통령이 패밀리 비즈니스나 여러 가지 이슈에 있어서 탄핵 당할 만한가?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탄핵 사유가 되는가? 헌법에 명시된 아직은 아니지 않는가? 그럼 우리가 오히려 역풍 맞는다. 우리 선거하면 다 떨어지고 이렇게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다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탄핵은 불가능합니다. 절차가 우선 오래 걸리고요. 하원에서는 어, 과반수면은 탄핵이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 전 대통령 때도 두 번이나 탄핵 당했었잖아요. 그런데 상원은 삼분의 이여야지 되거든요. 어떤 당이든 엄청난 숫자로 다수당이 아닌 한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 본인들이 속한 당의 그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찬성을 하면 그 다음번 선거에 나가서 본인이 면이 서겠습니까? 그런 것으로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삼분의 이가 안 되잖아요. 일단 민주당이 다수당인데 뭐 한두 석 차이지만. 그래서 이거는 숫자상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왜 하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정치쇼 하는 거잖아. Political theater잖아 라고 얘기를 한다고 공화당 내부에서 걱정의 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미치 메코넬 상원 공화당 대표가 오늘 이제 위클리 공화당 리더십 기자회견입니다. 그 리더십들 모이고 그리고 이제 기자들도 초대를 해서 말하는 거예요. 연단에서 마이크 세워놓고 기자 질문도 받고 하는데 갑자기 말문이 막혔습니다. 한 이십 초 동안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공화당 의원들이 막 일단 그 다, 자, 자신들의 보스니까 둘러싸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하다가 사무실로 들어갔죠. 사무실로 들어가서 한 십 분쯤 뒤에 다시 나왔습니다. 그 십 분 동안 뉴스가 속보가 막 쏟아졌어요. 왜냐하면 미치 메코넬 상원 공화당 원내대표가 삼월 달에 워싱턴 디씨의 호텔에서 넘어져서 뇌진탕 일으켰고 약간의 그 골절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몇 주일 사월 달에 다시 의회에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갑자기 말문이 막히니까 전에 뇌진탕도 있었고 나이는 또 여든한 살이나 됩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보다도 한 살 많아요. 어? 이거 뭐지 하면서 순간적으로 공화당 지도부가 흔들리네 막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십 분 뒤에 딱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왜 그랬는가 했더니 이제 또 좀, 어, 뭐죠? 이 현기증이 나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갑자기 좀 멍해져서요 하고 내가 이렇게 됐을 때 다 뉴스가 쫙 퍼지잖아요. 그랬더니 바이든 대통령이 전화를 했대. 이게 미국인 겁니다. 물론 바이든 대통령과 미치 메코넬 상원 공화당 대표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당은 다르지만 이 미치 메코넬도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연방 상원 의원을 했으니까 지금 뭐 내년 후년이면 사십 년 되는 사람이잖아요. 상원 의원이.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도 수십 년 동안 상원 의원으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서로 잘 알고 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흑인이라서 공화당들이, 백인들이 무시할 때 백인인 조 바이든, 훤칠하게 생긴 이 사람이 뒤로 가서 이 미치 맥코넬과 협상을 해서 이뤄낸 일들도 여러 가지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친하잖아요. 당이 달라도 바이든 대통령이 전화를 걸었어요. 그 전화를 걸 때가 아들 지금 뭐 유죄를 인정한다고 했다가 무죄를 인정하고 나오고 엉망진창이었을 때입니다. 이게 미국인 거예요. 아주 automatically 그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아들이 이러니까 아, 정신이 없, 이게 아니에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미치 메코넬 공화당 상원 대표가 얘기를 하더군요. 어, 바이든 대통령이 나한테 전화 와서 내가 그랬어요. 내가 모래주머니에 걸렸다고. <laughs> 이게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어느 학교, 뭐 사관학교 졸업식에 가서 그 딱 그 모래주머니로 프롬프터를 세워놨던 그 프롬프터에 걸려서 넘어졌다가 다시 금방 일어났었잖아요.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기자들이 아, 이제 일단은 안심이지만 사람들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죠. 뇌진탕 걸렸고 여든한 살이고 골절도 입었고 오늘도 갑자기 말을 몇십 초 동안이나 못해 하니까 기자들이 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하니까 나 괜찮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괜찮다는 일이다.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계속 물어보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나는 I'm okay. 이게 I'm fine. 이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나는요, 모래주머니를 <laughs> 조심해야지 돼요. 이렇게 미국의 정말 노련한 정치인들은 레이건 대통령도 얘기를 했었고 막 총 맞고 병원으로 실려갈 때 이런 위트가 있는 겁니다. 이 위트는 하루, 하루 아침에 뭐 공부하고 외우고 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로 어, 그 품격으로서의 노련함 같은 거에서 나오는 거죠. 저는 이제 모래주머니를 <laughs> 조심해야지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미치 메코넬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 임기는, 상원의원 임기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시 다수당 대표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기금 모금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무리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도 오늘 병문안을 다녀왔습니다만 무리하지 마세요. 저도 오늘은 좀, 어, 빨리 쉬려고 합니다. <laughs> 맛있는 건 이미 먹었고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제 민주당에는 미치 메코넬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가 가장 지금 절실하게 중요한 인물인 것이 하원에서는 우크라이나에 뭔가 지원을 하지 말자고 하잖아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뜻과 좀 통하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상원의 미치 메코넬 그 상원 원내대표가 아주 강력하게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고 공화당으로서는 어휴 했겠죠. 공백이 있을까 봐. 이 노련한 그 지도자의 선거를 치러야지 되는데 그런 일이 중요하고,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오늘 방송 끝나고 뭐 다 알고 계시죠? 오늘의 미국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뉴스에 밝으신 분이니까 이자율 예상했던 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또 올려서 이십이 년 만에 최고랍니다. 그러니까 웬만하게 꼭 필요하지 않으면 이십이 년 만에 최고인 이자율에서 아주 큰 상품을 꼭 사야지 되지 않으면 조금 미뤄보시는 것도 하나의 아이디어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장일치였습니다. 오늘 이십이 년 만에 십육 개월 동안 열한 번째 이자율을 올렸고 오늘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렸고요. 제롬 파웰 연준 의장의 말이 중요하죠. 경제활동이 최근에 원만하게 확대되고 있다. 몇 개월 동안 일자리 증가세도 아주 건실하게, 너무 심하게도 아니고 건실했고 실업, 실업률도 낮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습니다. 따라서 다음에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구월 말에도 또 공개시장위원회 올해 마지막 있잖아요. 그냥 우리가 미팅 때마다 당분간 결정을 하겠다. 이건 구월 달에 이자율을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도 되고요. 이제는 홀드, 다시 한번 홀드하겠다. 이자율 인상을. 그런 뜻도 됩니다. 한두 번의 데이터 가지고 알 수 없으니까 그 미팅 직전의 데이터까지 전부 모아서 그때그때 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오늘 또 중요한 얘기는요. 요즘 오늘의 미국에서 경제 뉴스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데이터는 좋습니다. 연준 의장이 확인을 해줬네요. 올해 더 이상의 경기 침체는 없습니다. 최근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유월 달에는 올해 말에 약한 경기 침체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연방준비제도에서 일했거든, 일한 게 아니라 예상을 했거든요. 그에 비하면 한 달 사이에 좀 달라진 것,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게 오늘의 미국 경제 뉴스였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의 미국 탑뉴스 마치고요. 내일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는 제가 중요한 몇 가지를 좀 전해드려야지 되는데 급하게 발생하는 뉴스가 있으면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내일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Kang Hye-shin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